에기, 유령이 인간의 몸에 빙의할 수 있는 거 알지? 네? 빙의. 빙의! 파시! 그지 같은 새끼들 내 인생에서 다 꺼져. 뭐 좀 대단한 것 같니 너희 구제불능 쓰레기. 까불어봐 욕도 골고루 못 치는 게 창의력 만점 타격감은 제로. 나쁜 짓 하는 건 지능 문제. 일 더하기 일조차 모르지 얼만지. 유감이야 다신 볼 수 없단 게 너희 영원히 못 벗어날 테니까. 켄터키. 브랜든, 네 차례야.
자, 간다!
빙의! 비난, 조롱 날려버려 라이트 후. 왕따, 협박 날려버려 라이트 후. 잘못 봤어 날 싹 다 덤벼봐. 오늘 알게 될 거야 나 화나면 무서운 걸. 착하면 선 넘는 놈들은 맞아야만 해. 인정 못하겠다면 푹 채워줄게 한 방에. 쫄려 어디가 야 도망치지 마. 제발 입 좀 닥치고 꺼져버려 당장.